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시멍놀멍 여행 일상입니다. 오늘은 Armenia의 최대 규모의 호수인 세반 호수와 세바나반크 수도원을 보러 가는 길이에요. 네, 세반이란 뜻은 검은 반이란 뜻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호수 물빛이 푸른빛인데 왜 검은 호수란 뜻을 갖고 있지? 라고 궁금하시죠? 그 뜻은 Armenia 사람들이 흐린 날에 이 호수를 바라봤을 때 상당히 검은 빛을 띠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반이란 이름을 가지게 되었고요. 네, 이 세반 호수는 Armenia의 북동부에 위치하였고, 그 다음에 호수면이 해발 약 2000여 미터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코카서스 지역 내에 최대 규모의 민물 호수라고 합니다. 길이는 약 78km가 되고요. 너비는 56km, 면적은 약 1243제곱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이 지역에서 유명한 게 세반 송어인데요. 이 송어가 맛좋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오시면 세반 송어의 구이를 꼭 드셔보셔야 되고요. 네, 저희가 이 상점을 지나서 이제 세반 호수와 호수의 전경하고 그 다음에 세바나반크 수도원을 이제 관람을 할 거예요. 여기도 하치카르 무늬가 있네요. 저희가 이 이제 언덕을 올라가게 되는데 여기 올라갈 때 저희가 상당히 추웠습니다. 5월 중순 이후임에도 불구하고 왜 추웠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발 2000여 미터 위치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도 세차고 그리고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상당히 춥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경량 패딩이라도 꼭 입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를 시원하게 반팔 입어야지 하면 큰 코 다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잘 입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서는 코카서스 지역에는 길거리에 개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 개들이 위협을 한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잠시 후에 저희가 요 계단만 올라가면 이제 수도원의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이 수도원 안에는 두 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 꼭대기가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이 사도교회입니다. 네, 사도교회가 보이고 있고요. 그 옆에 성모교회가 마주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자, 호수의 전경. 여러분 어떠세요? 가슴이 뻥 뚫리시나요? 예, 저는 뻥 뚫리고 왔습니다. 예, 너무 멋졌어요. 네, 영상보다 훨씬 훨씬 한 1000배 이상 멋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코카서스 여행 가시면 Armenia 세반호수 꼭 관람하고 오세요.
네, 이곳은 원래 이제 무인도였는데 스탈린이 그 당시 수력 발전소랑 댐을 이제 건설하려고 무인도였던 이 지역에 다리를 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편안하게 걸어서 올라올 수 있고요. 근데 웃기게도 스탈린은 자신이 발던 수력 발전소와 댐을 다 완공하지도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났다고 하십니다. 이 왼쪽이 사도교회, 그 다음에 요 마주하고 있는 요 교회가 성모교회입니다. 네, 이곳에는 주로 중국인 관광객하고 한국인 관광객이 보였어요. 저희 갔을 때는. 중국인들도 여행을 상당히 많이 다닙니다. 자, 오늘이 여기가 성모교회이고요. 성모교회 이제 외부를 좀 촬영했습니다. 여기에는 여기서 발견된 여러 가지 무늬들이 새겨져 있는 기념석 같은 것들이 보였어요. <clears throat> 네, 십자가 문양도 보였고요. 자, 저 높은 하늘과 멋진 호수의 모습과 그 다음에 수도원의 모습, 네, 절경입니다. 네, 여러분 꼭 놀러 오시고 오늘도 시청 너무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